252번에 2번 풀이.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을 만족시킬 때 f2 더하기 f'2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됐네. 자, 먼저 주어진 식의 이 a 값을 모르잖아. 근데 x에 2를 대입해서 a를 충분히 찾을 수 있는 식이네, 맞지? 자, x에 2를 대입을 하면 좌변은 0이 되고 우변은 8 더하기 2a 빼기 4니까 a가 얼마 나와? 마이너스 2가 나오네. 그러면 식은 x-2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될 거야. 자, 이제 우리는 x는 2가 아니라는 조건에서 양변을 x-2로 나눠주면 fx는 x-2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2x, 아, 좀 붙여서 쓸까? 자, 얘는 x-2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나오고, 자, 위에 있는 분자를 인수분해, 즉 2로 조립제법을 써보면 x-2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, 여기에 x-2 분모니까 x가 2가 아니라 했으니까 x-2 나눠주고 fx가 얼마 나온다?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가 나온다고. 극한값은 여기에 있는 이 fx를 x를 얼마 2로 보냈을 때 이 극한값이 함수값인 f2랑 같으니, 자, 여기 있는 식 얘를 그대로 limit x를 2로, limit x를 2로 보내는 계산을 하면 되겠네. 그럼 마찬가지 여기서 limit x는 2로 보내게 될 거니까, 자, 2 집어넣으면 4 더하기 4 더하기 2라서 10 되겠네. 그럼 이 10이 뭐라고? F2. 그러면 fx 함수를 우리가 적어보면 이 fx 함수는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이거나 10이거나, 이때는 x가 2가 아닐 때고 이때는 x는 2일 때 값이야. 근데 극한값으로 가지고 있는 친구도 10이고 이 함수값도 10이기 때문에 이 fx는 실수 전체에서 당연히 연속, 문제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, 그래서 여기서 f prime x를 구하면 2x 플러스 2가 되겠고 f prime 얼마의 값? 2의 값은 6이 되겠네. 자, 구한 거에서 f2는 10이라 했으니까 이 두 개 값을 더하면 정답은 16, 3번이 나오겠네.